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구월 이십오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아침에 주시는 특별한 은혜로 또 인도하심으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고 기도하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믿음 생활 하다 보면 믿음이 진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퇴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도 믿음이 진보하지 않고 퇴보할 때가 있지요. 때로는 아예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고 이단으로 가는 사람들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정립하지 못하고 사람을 바라보는 경우, 또는 자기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자기 유익이나 자기 자존심을 세우려고 하는 경우, 자기 만족을 따라 믿음을 가볍게 여기는 경우, 이럴 때 사람들은 믿음을 떠나 이단으로 가거나 또 자기 만족을 추구할 수 있는 곳으로 떠날 때가 있지요. 이런 모든 것들은, 이런 모든 경우는 대개 하나님 말씀이나 바른 교훈을 따르지 않고 악한 영, 미혹하는 영의 가르침을 따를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믿음으로 어, 살아가려면 믿음을 지키고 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어떻게 우리가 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는가? 오늘 말씀 참고하면 첫째는 거짓말을 경계해야 합니다. 거짓말은 자기 양심이 고장날 때 일어나는 현상이죠. 자기 양심이 마비되거나 양심을 속일 때 거짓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양심의 소리가 아닌 미혹하는 영의 소리이기 때문이죠. 거짓을 따라가는 경우는 진리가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흔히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크고 작은 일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거짓과는 상반되는 일이라 하겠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 거짓을 따라갈 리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거짓 없이 살고자 노력하는 것들이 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라 할 수 있죠. 반면에 거짓은 사탄의, 사탄의 영이라고 합니다. 마귀의 영이죠.
악한 영의, 사탄의 영의 가장 큰 특징이 거짓말이죠. 거짓. 그러니 내가 좋은 의도나 또는 어떤 이유에서라도 거짓을 경계하며 어떤 이유에서든지 거짓말을 하는 경우를 경계하고 진리의 영을 따라, 진리의 영을 따라 말하고 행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을 떠나지 않고 선한 싸움을 승리하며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지킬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거짓말을 경계하는 거예요. 양심에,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이 하는 자기도 이렇게 모르는 그런 거짓말, 참 불쌍한 사람들 있죠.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사람들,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해서 다른 사람을 모함하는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불쌍한 사람들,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모두 악한 영의 교훈을 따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는 거짓말하는 경우, 거짓말하는 사람들, 거짓말하고 싶은 그런 유혹, 이런 것들을 잘 경계하며 하나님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진리의 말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거룩을 지키며 믿음을 지키려면 잘못된 가르침에 현혹되지 말아야 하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피하라 그렇게 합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식물들은 먹지 말라. 가끔 오늘날도 보면 혼인을 권장하지 않고 안 해도 괜찮다. 때로는 좀 심하면 하지 말라. 그냥 편하게 살면 된다. 돈 많이 벌고 살면 된다. 여러분, 성경적인 가르침은 틀림없이 아닙니다. 미혹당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들 키운다고 힘들다, 환경이 어떻다, 또는 즐기면 된다, 혼자 살아도 된다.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니에요. 식물을 폐하라. 어떤 것만 먹어야 하고 어떤 것은 먹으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이 들어있죠. 이런 것들은 당시 이단의 가르침, 악한 영에 빠진 사람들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죠. 특별히 물질은 악하고 정신은 선하다. 육체적인 것은 악에 물들게 하는 요인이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소위 영지주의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것은 선하고 물질적인 것은 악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혼인을 불쾌한 것으로 여겼죠. 정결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 왜냐하면 육체적인 관계, 결혼의 부부관계, 육체적인 관계, 남녀의 사랑관계, 이런 것들이 이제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 정신처럼 이렇게 영적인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혼하지 말라. 여러분, 결혼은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세상을, 천지를 창조할 때 가장 먼저 만들어주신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 제도, 선물이 바로 가정, 결혼이지 않겠습니까? 결혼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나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다른 개념으로서의 결혼을 생각하거나, 그것은 사람이 악한 영의 교훈을 따를 때만 하는 이야기이죠. 결혼은 얼마나 신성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복의 통로로 그렇게 사용하실 때 주신 것이 결혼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한 것, 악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신성한 것이고 거룩의 훈련장이고 믿음의 훈련장이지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가장 첫 번째 장소이지 않겠습니까? 결혼, 가정. 그 많은 것은 잘못된 가르침, 이단의 가르침이라 하겠습니다. 먹는 것도 마찬가지죠. 어떤 것은 먹으면 안 된다. 어떤 것만 채식만 해야 된다. 이런 가르침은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동물과 식물 모두를 음식물로 주셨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이런 이단의 가르침, 미혹하는 악한 영들의 가르침에 미혹당하지 않으려면, 그리고 우리의 거룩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는요, 첫째는 감사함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은 감사의 대상입니다. 기피의 대상이 아니고 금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그것은 버릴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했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하면 부정한 것이 거룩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뭐 타지 말라, 뭐 먹으면 안 된다 하는 거짓 영들, 악한 영들의 가르침 가운데 넘어가고 미혹당하지 않고 하나님 쪽에 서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당연히 거룩하게 살아가는 길로 나아가지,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하는 이런 거짓 이단들의 가르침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 자신을 살피고 이단의 가르침, 악한 영의 가르침이 우리를 믿음에서 이렇게 넘어지게 하기 위한 사탄의 유혹인 것을 분별하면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을 지키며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 입술을 지키고 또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도록 진리의 영, 성령의 영이 나를 인도해 주시고 다른 교훈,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폐하라 하는 것처럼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최선인 양 안식일을 지키면서도 이단이 아니라고 하며 예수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조금도 염두에 두지 않는, 그러면서 겉으로 행실이 착하고 말이 아름다우면 마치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이단이 아닌 사람들처럼 미혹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오직 예수 가르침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며 이단의 가르침을 지키면서도 겉으로 드러나는 행실만 가지고 다른 교훈을 주장하는 그런 미혹의 영에 넘어가지 않도록 말씀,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늘도 진리의 영과 기도의 영과 말씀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 온 세상이 거짓으로 혼탁하고 잘못된 가르침으로, 하나님 없는 비진리의 가르침으로 온 세상이 혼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라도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등불을 삼고 우리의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바른 교훈, 오직 진리만, 진리이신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살기 위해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늘 깨어서 기도하며 배우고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였사오니 오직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만 따르게 하시고 성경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등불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